말씀드리죠. 준비됐나요? 자, 일 번부터 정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번 오, 이 번 삼, 삼 번 사, 사 번 이, 오 번 사, 육 번 일, 칠 번 오, 팔 번 일, 구 번 일, 십 번 사 이렇게 됩니다. 그럼 왜 틀렸는가? 그거 몇 가지 해설만 하고 마무리 짓겠는데, 일 번, 일 번은, 일 번은 오 번이 기반시설 부담구역 지정 대상지이죠? 일 번, 오 번은 기반시설, 기반시설 부담구역 지정 대상입니다. 그 다음에 이 번은 통과해두고 삼 번, 삼 번은 사 번이, 사 번이 개발 밀도 관리구역 지정 대상이다. 삼 번의 사는 개발 밀도 관리구역 지정 대상임 이렇게 써놓으시고, 개발 밀도 관리구역 지정 대상임. 사 번은요, 일 번은 투기과열지구 지정은 주택법 써놓으시고, 사 번에 삼 번 농업진흥지역은 농지법 써놓으시고, 특별건축지정은 건축법, 도시개발구역 지정 오 번은 도시개발법 이렇게 써놓으십니다. 자, 그 다음에 오 번엔 사 번 지문만 유보 용도지하고 이 번 지문 주거적, 상업적, 공업적 세 개를 딱 밑줄 그시고 시가화 용도 이렇게 써놔요. 주거적, 상업적, 공업적은 시가화 용도를 하고, 삼 번 보전관리, 자연환경 보존, 보존녹지, 생산녹지역은 그따 써요. 유보, 아니, 그죠. 거기는 보존 용도 이렇게 써요. 그래서 시가화 용도는 주거적, 상업적, 공업적이고, 삼 번은 뭐라고 한다고요? 보존 용도, 사 번은 유보 용도. 넘어가시고 육 번, 육 번은 이 번부터 오 번까지 네 개를 묶어서 이 번부터 오 번까지 묶어서 이 년 이천 이렇게만 써놔요. 이 년 이천. 이 년 이천. 무슨 말인지 알죠? 이 년 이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자, 칠 번은요. 어, 오 번만 아니다. 일 번부터 사 번까지는 국장이 지정할 수 있는 경우고요. 팔 번, 팔 번, 일 번은 끝에다 지정 요청자임 이렇게 써놔요. 지정 요청자임 이렇게. 지정 요청자임. 그 다음에 구 번은 일 번 지방사 장 옆에다가 씁니다. 시장, 군수, 구청장에게 지정 제한함 그랬으나. 그래, 지정 제한한다. 제한한다. 지정 제한함. 쓸지 알겠습니까?
이렇게 지정 제한한다. 그래, 이 지방사장은 누구한테 지정을 제한하는가? 시장, 군수, 구청. 하나 더 특별자치도지사. 그 지정을 제한하려고 한 지역이 제주도면 특별자치도지사한테 하죠. 특별자치도지사. 국장한테 갈 수가 없어요, 그네들은. 그 다음에 십 번은 사 번이 제해가 아니라 포함 그래야 되죠. 십 번에 사 번 둘째 줄 제해가 아니라 뭐라고요? 포함 이렇게 수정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요약집에 오타난 걸 좀 수정을 해드리고, 팔십사 페이지, 팔십사 페이지 보시면은 팔십사 페이지 그 박스 밑에 도시개발사업 시행자로 지정받은 자 해가지고 바로 밑에 줄 공공기관에서 가로 열고 약자로 토, 수농, 간천매 그래야 되는데 지농 그래서 지자를 좀 고치자 이겁니다. 뭐 중요한 거 아니지만 토, 수농, 간철매 그 바로 밑에 있잖아요. 바로 밑에 바로 밑에 있죠. 지가 아니라 뭐라고? 수. 그래 수가 뭐냐면은 한국수자원공사, 한국 뭐 토지주택 알겠죠? 그리고 하나만 더 팔십육 페이지 팔십육 페이지 하단부에다 집에 가고 싶어 막 어, 정신없는데 미안하지만 하나 좀 써놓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팔십육 페이지 십일 번 밑에 십이 번 여백에다가 엮어서 좀 공부를 해주시면 좋겠다 싶어서 써드리고 싶은데 십이 번 해가지고 자 조합인 그 조합과 관해서 그다 써놔버린다. 조합인 시행자가 환지계 환지계획을 작성한 경우에는 조합인 시행자가 환지계획을 작성한 경우에는 인가를 받았는데 누구한테 인가받느냐면은 특별 자치도지사, 시장, 군수, 자치구 구청장 이네들에게 인가를 받아야 된다 이렇게 씁니다. 지정권자라 이네들한테 받습니다. 예, 조합인 시행자가 환지계획을 작성했다 하면 인가받는데 누구한테 인가받아야 이 환지계획 확정되는가 꼭 아시고, 이 행정 이걸 같은 말로 뭐 행정청 아닌 시행자 그렇게 돼요. 그래 행정청이 아닌 시행자인 조합 같은 시행자가 환지계획을 작성할 때는 인가받아야 된다 이렇게 하시고, 하나만 더 조합과 관해서 자 조합인 시행자 조합인 시행자가 행한 처분, 처분에 불복 시 행정심판 제기할 수 있다. 할 수 있냐 없냐 이것도 중요하지만 있다 알아시고. 그래 이 조합인 시행자를 행정청이 아닌 시행자라 그래. 같은 말. 그래 행정청이 아닌 시행자가 행했던 처분도 행정심으로 간주해서 불복 시 행정심판을 제기할 수 있다 이렇게 아시고, 제기하는데 어디다 할까요? 한번 맞춰봐요. 어디다 제기를 할까요? 행정청이 아닌 시행자는 조합 같은 시행자가 행했던 처분에 대하여 불복할 때 행정심판을 제기할 수 있다 이거 딱 아시고 있는데 제기한다면 어디다 제기할까요? 제기. 오, 그거 그래. 지정권자에게. 자기를 시행자로 정해줬던 지정권자에게 행정심판을 제기하면 된다. 이렇게 조합과 관해서 이 정도를 묶어서 정리하면 조합에서 문제 나면 다 맞출 수 있단 말이에요. 이게 아주 중요하니까 조합 파트 때 묶어가지고 공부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짓고 고생 다 하셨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예.